안녕하세요. 퇴근후 10분 주식의 퇴근남입니다. 자, 우리 SG 워너비, SG 주주분들 제가 뭐라고 했죠? 그죠? 더 앞으로 오를 수밖에 없다 얘기했죠? 자, 그러면 우리 SG 과연 얼마나 오를 수 있을지 제가 오늘 화면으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SG 하면 뭡니까? 그쵸? 재건 쪽이죠. 재건 쪽. 자, 재건 쪽인데, 자, SG가 이제 앞으로 더 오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SG는 제가 이제 이 구간 뛰어넘을 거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 정확하게 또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요거는 3284원을 지지를 해줘야 바로 갈 수 있어요. 근데 가기 이전에 아마 여기까지 살짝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단기간에 너무 많은 양의 물량이 들어왔고, 지금 거의 M자 형태를 그리려고 하기 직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눌리고 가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시고, 신규로 내가 너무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3284원에 들어가시던가 3284원을 손절가로 잡고 들어가시던가, 이렇게 두 가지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지금 트럼프 관련주들 중에서 특히 머스크 관련주들이 지금 굉장히 폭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관련해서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렸고, 이 종목 중에 좀 가야 할 만한 종목이 뭐였죠? 그죠? 그 중에 하나 제가 체크를 해드렸는데, 그걸 알기 전에 이제 왜 지금 재건주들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할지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종목을 또 줘야 되는데 어떤 생각이 듭니까? 이 퇴근남이 주려고 하니까 어때요? 마음이 달달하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 달달한 꿀 종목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SG는 제가 뭐다? 제가 텔레그램에서도 안내해 드렸듯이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재료와 돈이 들어와 있다. 첫 번째는 빛의 기둥이 발생이 됐고요. 빛의 기둥이 발생이 됐고 이 매물대를 다 소화를 한 상황입니다. 그쵸? 그런데다가 뭐다?
요거죠. 외국인 들어오고 있고 기관 들어오고 있고 사모펀드까지 들어오는데 개미들 다 털리죠. 항상 얘기하죠. 개미들 털 때 앞으로 더 오를 수 있다. 자, 개미들 왜 털었어요? 그쵸? 이때 물려있던 사람들. 자, 그래서 이 물량이 소화가 됐습니다. 자, 근데 한 번 더 개미들이 이제 오를 거 보니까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양봉이 나왔다가 빠질 수도 있지만 아마 여기 구간까지는 지지를 꼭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생명줄이에요. 생명줄. 생명줄입니다. 생명줄. 요거 오늘 다른 거 기억 안 해도 돼요. 이게 5,000원, 6,000원 가는 거 의미 없고요. 3,284원을 지지하느냐 못하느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지지하면 계속 가는 거고요. 지지를 못하면 눌렀다 가는 게 포인트다. 우리가 얼마까지 가는 건 중요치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언제까지 눌릴지를 알아야 내가 버틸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 건 제가 여기 있죠. 여기는 무조건 뚫을 거라고. 여기 구간 고점 얼마입니까? 고점 얼마예요? 4,000원입니다. 4,000원. 4,000원은 그래봐야 400원 차이 나요. 그래야 몇 프로야? 그래봐야 2, 3%예요. 3, 4%. 의미 없다고. 근데 여기는 그냥 뚫어버린다니까. 뚫어버릴 건데 이 3,284원을 지지를 해야 들어갈 수가 있다. 제가 그때도 그랬잖아요. 어디 여기. 제가 여기 구간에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자, 이 구간 뭐라고 했죠? 그죠? 이게 손절가이자 타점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 자, 요때잖아요. 요때. 자, 요때 돌아가 봅시다. 요때로 돌아가 보면, 자, 여기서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 유상증자 할 때쯤 제가 이제 반등 나올 수 있게끔 챙겨 드린 거고, 왜? 이때 빛의 기둥이 나왔으니까. 요때잖아요. 요때 빛의 기둥이 두 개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 유상증자 근처에서 안내를 해드린 거예요. 왜? 얘네는 돈이 들어온 종목이니까. 안 그래요? 뭐라고요? 당황스럽다고요? 왜요? 아, 이때는 날 몰랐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그렇지만 제가 이 구간을 먹여드리고 나서 그어드린 선이 어디입니까? 여기입니다. 그렇죠? 그 여기 선인데, 자, 그 다음 선이 어디였어요? 여기죠. 2651원. 이때까진 당연히 못 갔겠지만 제가 이 라인을 그어드렸다는 건 뭐예요? 여기 구간을 뚫어줄 때 들어가면 너무 좋았다. 그래서 제가 생명줄이다 라고 항상 얘기를 해주고, 그걸 공부한 사람들은 몇 프로? 못해도 40%의 수익이 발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죠. 뭐라고? 그림과 선 두 가지만 외우면 된다. 그렇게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 드렸잖아요. 그쵸? 자, 그렇다면 뭐야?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예요? 뭐예요?
뭡니까? 뭐예요? 그렇지. 빛의 기둥을 찾아야 합니다. 그쵸? 빛의 기둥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 빛의 기둥 종목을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빛의 기둥이 왜 보조지표로 활용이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집중. 자, 빛의 기둥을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 자, 빛의 기둥 종목 제가 이제 어제 이 뭡니까? 세아베스틸지주. 자, 요거 보면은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세아베스틸지주 보면, 그죠? 언제예요? 자, 10월 30일입니다. 10월 30일. 10월 30일 때 제가 뭐라고 합니까? 10월 30일에 돈이 아직 들어온 건 아닌데 바닥 구간 지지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좀 더 들어오면 한 번에 튈 것 같으니까 뭐다? 1953 지지라인 보면서 사는 게 좋고 손절가 18,873원. 자, 어떻게 됐죠? 18,873원 안 왔어요. 자, 그리고 19,553원이 와버렸죠. 자, 그리고 몇 프로 수익이 나왔다? 25% 수익이 나왔다. 자, 그러면 여기서 빛의 기둥은 도대체 뭐냐? 자, 요겁니다. 자, 앞에서의 이 빛의 기둥을 보고 눌림 현상을 보고 돈이 들어올 때쯤 빛의 기둥이 나옵니다. 이 빛의 기둥을 보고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드린 거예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빛의 기둥은 제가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고정 메시지로 텔레그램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거 원래 막 100만원, 200만원 주고 판다는데 여러분들 이거 사기꾼 새끼들 이거 100% 맞는 것도 아닌데 100% 맞는 게 아니에요. 이거에 조건이 있습니다. 이평선 위에 있고 빛의 기둥이 2개 이상 발생이 되면 무조건 사야 되고, 그 다음에 분봉에 들어갔을 때 돈의 흐름이 들어왔을 때, 자, 분봉에도 빛의 기둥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분봉에 빛의 기둥이 돼 있어요. 봐봐요. 30분봉만 봐도 빛의 기둥이 나오잖아요. 그죠? 빛의 기둥이 나왔을 때 자, 봅시다. 이렇게 나옵니다. 빛이 보이죠? 이 빛의 기둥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분봉과 일봉을 같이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냥 무작정 빛의 기둥이 나왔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100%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보다는 훨씬 훨씬 계좌가 꿀로 가득 찰 거다. 자, 그럼 뭐 해야 됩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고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드리면 1% 수익 나신 거 기부하셔야 됩니다. 수익 나신 거에 1% 무조건 기부하셔야 돼요. 자, 100%야 돈이 들어오는 법 항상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 꿀벌들, 자, 뭐라 그랬죠? 여기다가 제가 꿀을 계속 넣어 드릴 거다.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 잠그고 여기 잠그고 여기 잠궈서 따라만 오면 된다. 그럼 뭐다? 이 내비게이션만 따라오면 돈을 벌 수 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세아베스틸 이거 뭐라고 했어? 딱 요거 지지하면 한 번 더 쏜다 안 쏜다? 쐈다. 쐈죠? 그쵸? 요겁니다. 알려주는 대로만 여러분들께서 하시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그쵸? 자, 그래서 세아베스틸, 자, 요거 이제 끝났고요. 제가 요거 다음 종목들 또 브리핑을 하면서, 자, 제노코 끝났을까요? 안 끝났을까요? 안 끝났습니다, 이거. 자, 왜? 분봉 들어가 볼까요? 자, 당일 갭 띄우고 나서 쫙 뺐단 말이에요. 자, 근데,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제노코가 뭡니까? 제노코가. 여러분, 제노코 뭐예요? 자, 제노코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여기다가. 제노코. 봐요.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다 드렸어요. 자, 제노코 뭐예요? 위성통신 부품 제조입니다. 자, 위성통신 부품 제조기 때문에 아침에 갭이 뜨고 나서 돈이 얼마나 빠졌는지 볼까요? 봐요. 개인들이 다 산 거야. 외국인 다 팔았어. 기관 들어오고. 자, 그런데 요거 어디? 그쵸, 여기입니다. 여기. 요겁니다. 자, 요거를 지켜주면 가는 거고, 요거 못 지키면 빠집니다. 자, 그럼 뭐예요? 요거 눌러주고 뚫어줄 때 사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뚫어줄 때 사야 돼요. 양봉 나올 때. 양봉이 이렇게 나올 때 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거 보고 들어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에이치브이엠. 에이치브이엠 어떻게 됐죠? 그죠? 라인 지켰죠? 라인 지켰다는 건 한 번 더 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들고 계신 분들 쫄 필요 없어요. 제가 이거 더 간다고 했죠? 그죠? 요 차트. 자, 봐요. 요 그림이 되게 중요한 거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잘 들고 가시고, 에이치브이엠. 자, 루미르. 자, 루미르. 어떻게 됐어요? 빠졌죠? 빠졌죠? 빠졌지만 어디서 버텨야 된다? 12,200원. 12,200원. 자, 여기 지지해야 된다. 여기 지지하면 방등 나올 거예요. 들고 계신 분들 체크해드리는 거예요. 원래 다 안 해주는데 오늘 주말이라서 좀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인텔리안테크. 자, 요거는요, 제가 텔레그램에 올려드릴게요. 텔레그램에. 자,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것도 텔레그램에 올려드릴게요. 한화시스템, 이건 갔죠? 그죠? 정확하게 갔어요. 이거 잘 들고 계시고, LIG넥스원, 요 네 가지는 텔레그램에다가 넣어 드릴 테니까 문자로 트럼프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다음, 자, 요겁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 뭐라고 했죠? 냄새 난다고 했습니다. 자, 어느 구간에서 사야 될까요? 그쵸, 11,300원입니다. 11,300원. 자, 요거 여기 지지하면 사면 됩니다. 지지 못하면 살 필요가 없어요. 요거 11,300원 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손절가 잡고 들어가도 되겠죠? 그쵸? 그 다음, 이거 오늘 나갔죠? LK삼양. 자, 요거 빛의 기둥 나왔습니다. 빛의 기둥 나왔고, 자, 요거 쌍바닥 찍고 가고 있기 때문에, 자, 요거는 요런 폭등 한번 나올 거예요. 요 폭등 나올 거기 때문에 무조건 들고 가야 된다. 요거 LK삼양 같은 경우에 스페이스X 뭐죠? 스페이스X, 그쵸? 테슬라 주인 누구야? 머스크. 머스크가 세운 스페이스X에 뭐한다? 위성에 탑재, 별추적기 탑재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폭등 한번 나올 겁니다. 폭등 한번 나올 거고 3,200원까지 무난하게 갈 겁니다. 잘 들고 가세요. 요거는 제가 여기 오늘 여기에다가 LK삼양이라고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LK삼양, 그쵸? 여기 올려드렸습니다. 자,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LK삼양 들고 가시고, 자, 이제 재건 관련주 이후에 캐터필러, 제가 어저께 얘기한 거 있죠, 요거. 자, 어제 올려준 내용이죠, 요거. 캐러필러, 요거예요, 요거.
필러 이 미국 트럼프 관련주로 2,776억 원의 공급, 그리고 또 하나는.
동일고무벨트, 진성 TEC, 요거 두 개예요. 어제도 얘기를 해줬고, 그래서 진성 TEC 요거랑 그 다음 동일고무벨트 요거 두 개 얘기해줬죠. 근데 요거 들어가라고 했죠. 요거 7,882원 손절가 잡고 들어가라고 했어요. 그죠? 진성 TEC도 마찬가지고, 그죠? 요거 지키고 있다는 거. 그래서 요거 같이 안내해 드릴 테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타점 받으시고, 자, 요거는요, 냄새 납니다. 냄새 나요, 여러분. 빛의 기둥 들어왔어요. 빛의 기둥 들어왔죠? 그죠? 빛의 기둥 들어왔습니다. 여기. 그 다음 동일 고무벨트 둘 다 빛의 기둥이 들어왔어요. 그죠? 앞선 요 라인에서. 자, 그래서 둘 다 올릴 수 있으니까 그 두 개 챙겨 주시고요. 그 다음 재건 관련주 중에 현대 에버다임이랑 지금 SG가 메인인데, 자, 요건 들어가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요거 두 개 들어가도 되는데, 자, 요거 이외에 지금 아직 오르지 못한 1등과 2등이 가고 있잖아요. 3, 4, 5등이 갈 겁니다. 자, 요거 지금 준비되어 있어요. 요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재건 관련주인데, 빛의 기둥이 지금 4개 발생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그죠? 매물대 뚫어주려고 하고 있고, 지금 여기 구간 지금 뚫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뚫은 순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 미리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예상 한 59%에서 75% 정도 예상을 하고요. 냄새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좀 대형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010-5548-3309로 트럼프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공유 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서 잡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재건 쪽 테마 꼭 집중해 주시고, 자, 요겁니다. 요거 하나 보너스 드릴게요. 현대힘스 요거 들고 계신 분들 지금 여기서 사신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요거 지지라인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자, 두 개예요. 요 두 개. 1차 지지선, 2차 지지선이에요. 혹시라도 들어가신 분들 제가 요 구간 잡아드렸으니까 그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먹고 빼야 됩니다. 먹고 못 빼면 또 물려요. 아시겠죠? 테마로 묶인 것들은 이렇게 묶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1승 요거 지금 요거죠. 요거는 여기 구간입니다. 여기 딱 여기 지키면 갈 거예요. 여기 체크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3230원 이렇게 진행해 드릴 테니까, 자, SG 들고 계신 분들 쫄지 말고 무조건 들고 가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SG 실시간 대응해 드릴 테니까 문자로 트럼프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